오! 열 살만큼 후? 뭐야 이거? 다섯 살 아니야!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얘 다섯 살 아닌가 봐. 그래? 아, 여섯 살 아니야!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여섯 살도 아니나 봐. 아, 일곱 살도 아니야! 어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 살도 아니야? 아, 여덟 살도 아니라니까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얘 목소리 되게 짜증나게 말하네. 그지? 아, 아홉 살도 아니라고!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. 그럼 열 살인가? 맞아! 맞아, 열 살이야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열 살이네. Congratulations! 생일 축하해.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구, 십. 노래가 나왔네. 한 작은, 두 작은, 세 작은 인디언, 네 작은, 다섯 작은, 여섯 작은 인디언, 일곱 작은, 여덟 작은, 아홉 작은 일기 인디언, 열 작은 인디언 보이. 짝짝짝짝짝짝짝짝.